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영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지금 나올랩 저거 진행 빼고는 전부 다 접속을 안 한 상태예요. 그래서 뭐가 업데이트가 됐는지 무슨 이벤트가 있었는지 저도 모릅니다. 오늘 에펙, 솔직히 얘가 지금 조회수가 약간 안 나오고 있지만 그딴 거 이제 저희 할 건 아니에요. 뭐야? 시나, 앨리스, 아테나, 승선계획, 승선계획 같은 거, 불서, 베로니카, 치나, 앨리스, 아테나. 아이씨, 아이, 어, 어이씨. 야, 오십이 개, 아,
지휘관님, 사신 격퇴가 오픈되었습니다.
아이, 아, 그래.
보스를 격파하여 레전드 등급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 어, 음,
그깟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이벤트를 조금 보자면은,
지휘관님, 지금 바로 팔로우해주세요.
음, 원질 성윤, 그리고 혜택, 오늘 딱히 뭐가 안 나온 것 같고, 레벨 삼십, 이건 딱히 됐고, 즐거, 아이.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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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이거? 아니, 야, 이거, 카메라 뭐야? 아스카. 아니, 야, 이거. 야, 이거, 야, 잠깐만. 야, 이거. 아이고야, 아이씨. 큰일 났네, 이거, 이씨. 아, 아직, 여- 아직 여기까지는 안 된다.
삼천 개 나가다. 일단은, 어, 예. 예, 예. 어, 일단 공명. 일단, 어, 어, 잠깐만. 지금 내 눈이 잘못된 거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내, 내 눈이 잘못된 거지? 자, 삼 분 반 팔십구 연차 가차 돌리겠습니다. 오랜만에 그냥 가차 돌리게 생겼네.
당신이 지휘관인가요?
오, 수잔 나왔다.
나. 저를 합류시켰다는 의미는 제 규칙도 존중해주겠다는 뜻이죠.
일단 수잔 하나? 아니, 그딴 거는 몰라.
지휘관인가요?
뭐 에스에스알 정도 나오면은 좋고. 근데 이거 확률이 어떻게 되지? 확률 공개 영 점 영일, 영 점 영칠 퍼센트? 이것만 나와도 좋지. 이거 나 확정을 하는데 아이도
다이도 리아스라고 해요. 당신의 부대에 합류하게 되어 영광이에요.
그냥 어차피 두 개? 거의 구십 개 가차거든요. 에스에스알 그 포인트 아니면 몰라. 어, 이게 뭐가 문제냐. 어, 예, 예, 예. 잠깐만요. 이게 지금 나도 뭐가 뭔지도 몰라서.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 니들 잠깐 기다려. 뭐 나왔니?
지휘관.
아니, 근데 뭐 안 나왔는데?
당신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은 항상 옳습니다.
어, 예.
지휘관님, 지금 바로 팔로우 해주세요.
어, 예. 베로니카를 할까, 티나를 할까? 앨리스가 낫지 않나? 어차피 안 뜰 것 같단 말이지? 애초에 이거 뜨면은 말도 안 되지.
쓸 일 없고. 이게 지금 약간 몇 퍼냐? 사 퍼. 사 퍼면 약간 해볼만 하고. 아, 잠깐만요. 지금 나도 이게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거든요. 잠깐, 이게 잠깐 멈춰봐. 저녁 무장, 펫조각, 저녁 무장 올인. 여기 카타에서 엘리샤,
스텔라 엘리시아 배틀 출전 명받았습니다.
엘리샤하고 지옥에서 야수. 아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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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동작. 시간 역행, 강화신년, 강화신년, 프레임, 강화신, 정사의 해는 이 보름달 축제. 뭔가? 축제 나쁘지 않네. 여름 빙결 대지로. 아니, 여름 일로 가서 음, 음, 다른 무대. 잠깐만요. 지금 뭐가 그러면 바다 게이트 할만해.
당신이 이 쉘터의 지휘관입니까? 저는 케이트 할시라고 합니다.
네. 어, 예.
전선에 있는 기분이 어떠냐고요?
누구야?
솔직히 말해서 좋지는 않습니다.
이거 있어.
무관심, 완고함, 음산한 말을 기록하는 이곳은 편히 지낼 맛도 없이
음, 예. 얘 뭔데 백사십구 개냐?
그래도 지휘관이 사람을 잘못 본 게 아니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 이곳에 다시 돌아오기로 결정했어요.
불타고 잉크.
정말 이해. 전선에 있는 기분이 어떠냐고요? 솔직히 말해서 좋지는 않습니다. 무관심, 완고함, 음산한 말을 기록한
어, 얘 또 이백육십 레벨 최대.
방금 다리에서 뛰어내렸어요. 어, 느낌이 별론가요?
어, 얘 또, 얘, 얘, 얘. 아이씨, 뭐가 뭔지를 모르겠다.
지휘관님, 지금 바로 팔로우 해주세요.
어이, 어이, 머리 아파. 이씨. 잠깐 기다려봐. 얘 하나는, 얘 하나는, 아닌지 오천 원은 삼만 머리 받고 이제 딱히 또 공랑해줘서.
샤론 하로우먼.
오, 사람.
지휘관, 혹시 보여줄 물건이 있나요?
어! 그렇긴 하다. 뭐 떴다 그러면. 아, 이렇게 뜨는구나. 일리를. 그러면 그냥 일단 기본적으로 셀렉터 수단 힌트 뽑기
카미슨의 카타리나 킨슨이라 해요.
카탈리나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지휘관님.
나쁘지 않아. 앨리스 들어가자. 게임이 멈췄어. 게임이 약간 멈췄는데? 게임이 약간 멈췄지, 이거 지금. 일단 즐거운 새해 삼 일에 저는 마녀 강의 마스터 삼 일에 뭘 따지? 삼천이라 했으면. 어, 얘 또, 근데 이게 지금 내가 사실 때 싱크로는 또 뭐야? 싱크로 리더는 이성 공유가 된다면은 좋아, 맞춰서 집어넣는 게 좋아. 음, 우리가 일단 첫 번째로 넣어야 될 친구는 예, 세타.
정식으로 파킹. 노아 인더스트리즈.
세타랑 클래식 여기서 반했어.
바닥 노아 인더 물자부 티노 에헤이, 오해 금지.
음, 좀, 저 진영 우린 안 따를 거야.
지휘관, 저는 분명히 일시직이라는 걸 미리 말씀드린 거 잊지 않으셨죠?
좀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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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폭풍에 하나, 빙결에 하나, 대지 하나, 여름에 하나, 허무에 하나 해가지고 총 다섯 개로 그렇지. 일단 폭풍만 따지자면은
지휘관, 장기간 방에만 있는 건 몸에 좋지 않습니다.
그냥 제어 에너지 쪽이고
저와 함께 잠시 일광욕을 하는 건 어떠신가요?
신경 쓰인다면 좀 더 가까이 와서 관찰해보는 건 어떤가요?
앨리스가 낫다니까. 폭풍은 앨리스, 빙결은 최대한 물련, 대지는
사실 제 내가 수비만 잘하는 게 아니거든.
어머, 내 삶의 주인공은 바로 나!
렌,
미래도 마찬가지죠.
렌은 괜찮아. 여름은 지금 피라님 물리하고, 허무는 허무가 겁나 많네.
이제 정식으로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허무가 허무가 되게 많네.
무기를 자유자재로 빌려줄 수 없다는 점 외에는 원하는 대로 다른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일단 좀 진행? 진행? 조금 진행해 할까? 진행, 진행 좀 하다가 들어갈게요, 저희 이거. 어이씨. 그 일단 제가 그것만 할게요. 그 뭐냐, 제가 지금 제가 그거를 하고 있어서 지금 뭐라 뭐라 말해야 되지? 일단 자, 지금 그거를 뽑기는 지금 아, 뽑기 아이씨. 설마 그냥 찾아서 까볼까? 어차피 안 난단 말이야. 근데 어차피 안 난대. 그리고 음, 뭐가 또 얜
죽음? 제가 바로 죽음이니 두려움도 공포도 없습니다.
일단은 해제해주고
전설에 있는 기분이 어떤?
일단 계속 육성해주고
솔직히 말해서 좋지는 않습니다.
육십이 개 사용해주고.
무관심, 완고함, 음산함만이 가득한 그곳은 편히 지낼 만한 곳이 아니니까요. 그래도 지휘관이 사람을 잘못 본 게 아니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 이곳에 다시 돌아오기로 결정했습니다.
오케이. 오늘 저거 뭐냐, 소녀전사 투 여기 일단 복귀 복귀 영상보다는 제가 그 말 복귀 복귀 영상 하나 찍었고, 에, 또 뭐가 좀
이 모든 일이 해결된 후에는 잠시 쉴 곳도 찾아.
이제 그만하고 세상이 무슨 말을 하...
많네.
정말 이해.
아이, 뭐가 이렇게 많은 건지.
이 저는 침묵이 싫어요.
전에 생각보다
괜한 노아 인
이번
저와 강인하게 용감하게.
그리고 포기하.
재벌 선수들을
강인 앉아도 될까요? 아, 아니, 여... 지, 지휘관, 지휘관.
도달,
부족.
변화는 어
의도한 효과가 전혀 나오지 않더라고요.
도달.
지금 제 몸, 언니, 미지의
전쟁 재난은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그들의 더 발전된 무기가 필요하다는 의미는 반드시
잠깐 잠깐 도움이 필요.
당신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오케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지만 당신은 항상 옳습니다.
그 제가 그 약간 뭐랄까, 지금 로그인 빠를 일단 로그인 로그인을 목적으로 지금 하고 있어가지고. 자, 이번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